개인이 판매하기 어려웠던 중고 캠핑카 저희 카라반하우스에 맡겨주십시오. 저희 카라반하우스에서는 중고 캠핑카 판매를 카라반하우스 유튜브 채널과 제주밴라이프 유튜브 채널, 그리고 각종 카페에다가 영상 업로드 및 홍보를 해드립니다. 그러면은 굉장히 빠른 판매로 이루어지겠죠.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 캠핑카가 엄청 많이 있었는데요. 요즘에 급격하게 좀 많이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개인이 판매하기 어려웠던 중고 캠핑카 전국 어디든 괜찮습니다. 저희 카라반하우스에 맡겨주시고요. 중고 캠핑카 구입도 저희 카라반하우스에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위탁 판매가 들어오게 되면 정비를 다 합니다. 저희 정비점에서 모든 옵션들, 옵션 상태라든지 차량 상태를 전부 다 확인을 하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믿고 구입을 하셔도 됩니다. 중고 캠핑카 판매 및 구입은 전라도 광주에 위치한 카라반하우스와 함께 하십시오.